어, 어머, 어머,
이거잖아. 이거구나. 이거.
어머, 여기 어떻게 이래?
응. 뭐 이거 뭐야? 뭐 이거 왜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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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이래? 왜 이래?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유방근이 딱딱해지면은 신체적으로 뭐 나타나는 증상이 불편한 게 가장 큰 게 뭐가 있어요?
음. 그냥 거기가 뻐근해요. 요방형근 자체가.
뻐근한 거 말고는 다른 건 없어요?
요방형근 자체가 뻐근하고, 뭔가, 여기가 뻐근하면서 막 이렇게 좀 피로한 게 계속 느껴져. 그래서, 근데 걔는 골반 외측에서 피로도가 쌓이면서 이렇게 치는 거야.
음,
그래서 여기에 맺히는 거야. 여기는 골반의 피로, 특히 이 자리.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숨통으로 딱 잘랐을 때 이렇게 해서 갈비뼈 끝나는 라인 쪽이면서 요 자리 있잖아요. 요방형근 자리.
네.
요 자리는 골반의 피로로 쌓이는 거 1번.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더 척추 쪽으로 가서 여기가 단단하게 팍 쓰는 경우가 있어. 소화불량이야. 그러니까 갑자기 체했어. 그때 어디 누르면 돼, 그러면? 요 자리 누르면 돼. 여기 척추 양옆을 누르면 돼.
음,
자, 체했어. 그러면 명치 있지, 명치. 우리 명치를 기준으로 딱 뒤로 돌려. 뒤로 돌려서 척추의 양옆을 눌러봐, 한번 수근으로. 그러면 오른쪽은 좀 수근이 좀 들어가는데 왼쪽은 수근이 단단해서 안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은 어디로 체한 거야? 왼쪽으로 체한 거야. 그 단단하게 안 들어가는 쪽을 집중적으로 풀면 돼. 양쪽이 틀려 좀. 이해됐어요?
네.
자, 체했을 때야 지금. 체했을 때. 또 어떤 사람은 체했는데 양쪽을 눌렀을 때 왼쪽은 부들부들한데 오른쪽만 단단해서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 그럼 그때는 오른쪽 풀면 돼. 그건 그때그때 틀려.
그러니까 홈을 봐도 되잖아.
그러면
홈. 파이는 홈.
아니, 일행선. 그러니까 척추 바로 옆에 일행선.
그러니까 이래서 예, 예, 예.
거길 풀면 돼. 수근으로든 척부가 가능하면 척부로든 거길 풀면 돼요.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외측이 내측보다 더 중요해요?
응?
외측이 내측보다 더 중요해요?
아니, 내측이 훨씬 중요하지. 골반에서 내측이.
어, 요방형근이랑,
그러니까 얘로 인해서는 요방형근은 피로할 수 있으나, 피로하고 좀 거북할 수는 있으나 허리 가운데 쪽에 시큰하거나 우리가 막 이렇게 숙이는 동작에서의 막 시큰한 느낌은 있을 수 없어.
음, 음, 음.
그거는
그거는 반대쪽 내측 골반이었을 때만 있을 수 있어. 이해됐어요?
네.
응.
쌤이 관리한 부위가 아니고요.
그리고 원장님.
응.
그냥 자기는 평소에 갑자기 힘이 빠지고 갑자기 또 생기고 그런데요.
응. 응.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대답을 못 했거든요.
아무 저기도 없는데 그냥 갑자기 힘이 생겼다 갑자기 빠졌다 그런다고?
네, 그렇게. 네.
뭐 골반이 좀 안 좋거나 발목 쪽이 어딘가가 안 좋겠지. 그런 증상이 있는 사람은 거길 먼저 체크해 봐야지.
어이네. <laughs> 나는 줄 서서 가지고 왔어. 다음에.
그리고 원장님 여기 무릎 있잖아요.
응?
무릎에 여기를 살짝만 이렇게 다쳐도
그 발목부터 풀어야지.
원장님, 마무리는 항상 내측으로 끝내나요?
응, 마무리는 항상 내측이어야 돼요. 맞아요. 됐어. 엎드려봐. 따라라.
원장님.
뭘 깜짝 놀라고 그래.
저는 거기 샵에 쌤들이 물어봐서 줄 섰어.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구만. 앉아봐요.
누워보세요.
꿈 잘 꿨어요?
누워 있어야 돼.
꿈 잘 꿨어요, 둔하게. 막 아까 니네 살살 만져도 아프다고 아까 했는데 이제 막 무슨 괜찮네.
오, 다행이 없네.
선생님들 만지면 아까 했잖아.
잘 들어가더라. 어머, 말랑말랑해졌다. 우와. 어머나, 안 아파요?
깊이 누르면 좀 아픈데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오. 어머나, 말랑말랑해졌어.
진짜 딱딱했는데.
야, 그거 어디 갔어?
신기해.
어머, 진짜 이만했는데 막.
신기해, 신기해.
자, 볼게요. 자, 다시.